네, 그렇다면 공화당의 세제 개혁안이 실제로 납세자들에게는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스튜디오에 김경일 기자 나왔습니다. 김경일 기자, 하원 공화당 지도부가 이제 세제 개혁안을 발표를 했는데 내용이 조금 달라졌어요. 지난달에는 7단계에서 3단계로 과세 구간을 줄인다고 그랬는데 여기서 한 단계가 더 늘어나서 4단계가 됐습니다. 지금 어떤 건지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과세 기준이 12%, 25%, 35%, 39.6% 이렇게 4개의 기준으로 나눠졌는데요. 원래는 35%까지가 최대 과세 기준이었습니다. 근데 39.6%, 기존에 있던 39.6%를 그대로 유지하는 건데 이 부분은 부자들을 위한 세금 정책이 아니냐라는 공화당 내부에서도 언쟁이 많았고 그래서 39.6%가 그대로 유지되게 됐습니다.
예, 부자 증세에 대한 어떤 논란이 다시 이 세율 구간을 다시 만들었다 이렇게도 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세부적으로 좀 봤을 때 세금 공제 항목별로 봤을 때 가족들한테는 많은 혜택이 주어진다. 이런 내용을 좀 봤는데 어떻습니까?
네, 한시적으로 생긴 부분이긴 하지만 고령의 부모님을 모시고 계신 분들은 각각 300달러의 세금 공제 혜택을 받게 됩니다.
처음 생긴 거죠?
네, 이번에 한시적이긴 하지만 부모님들을 위한 혜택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자녀를 둔 부모 같은 경우는 또 어떻습니까?
네, 자녀가 있는 가정에는 아주 좋은 소식입니다. 자녀 한 명당 세금 공제 혜택이 최대 지금 1,000달러였는데 1,600달러까지 600달러가 늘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녀가 둘이라면은 1,200달러가 늘어나게 되는 것이죠.
자녀가 한 명당 자녀 세금 공제가 한 명당 1,000달러에서 1,600달러가 된다.
네네.
그러면은 자녀가 둘인 경우에는 더 늘어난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두 명이면은 1,200달러의 세금 공제 혜택이 늘어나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직장인들과 또 자영업자들로 이런 납세자들을 또 분류를 할 수 있겠죠. 직장인들에게는 또 어떤 세제 혜택이 있고 자영업자들 같은 경우는 또 어떻습니까?
먼저 직장인들로 보자면 직장인들의 일반적인 세율은 15%에서 12%, 3%가 낮춰지는데 여기에 되는 개인 연봉 기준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의 경우 45,000달러, 부부 합산 9만 달러 이하 소득자를 기준으로 이분들이 지금 15%에 해당되는 분들인데 12%로 3%가 줄어들게 되는 거죠.
개인소득 45,000달러, 부부 합산 9만 달러 이하면 우리 한인들이 가장 많이 이제 버는 소득 구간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래서 많은 납세자들이 이 부분에 좀 혜택을 많이 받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부분에서 이제 최저세율이 3%가 내려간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한인들도 분명히 혜택이 있을 것이다. 이런 말씀이신 거네요.
네, 맞습니다.
예. 자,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공언을 했던 큰 부분이 이제 기업세를 감면한다는 부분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여전히 뭐 유효하죠.
기업에 대한 세제 혜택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가장 크게 보면은 기업에 매기는 세금, 즉 법인세도 크게 줄어드는데요. 현재 35%인 법인세율을 20%로 낮춥니다.
일단 세율이 법인세가 줄어들면 기업은 소득이 더 늘어나는 것으로 이로 인해서 인프라를 구축하거나 아니면 고용을 창출하거나 이를테면 지금 트럼프 정부가 가장 핵심적으로 비즈니스를 활성화하겠다라는 핵심 부분일 수 있죠.
예, 결국에는 이제 법인세를 낮춰주니까 낮춰준 만큼으로 더 많은 사람들을 고용하고 기업을 활성화시켜라, 뭐 이런 취지로 해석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반대로 좀 우려되는 이번 세제 혜택으로 우려되는 면이 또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부분을 또 짚어줄 수 있겠습니까?
네, 한쪽으로 보면은 부동산 시장인데요. 부동산 시장에서 지금 최대 100만 달러까지, 그러니까 융자금의 100만 달러까지는 세금 공제 혜택 대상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반으로 줄어듭니다. 50만 달러로 줄어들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잠깐 설명을 하자면 130만 달러의 주택이 있고 100만 달러의 융자 금액을 받았다면 융자 금액 100만 달러는 세금 공제 대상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 금액이 50만 달러까지가 최대로 줄어들기 때문에 지금 매년 세금 혜택을 받는 세금 보고 후로 세금 혜택을 받는 분들한테는 이 금액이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부동산 시장에는 좀 안 좋은 영향이 있지 않을까라고 좀 우려하고 있습니다.
예, 부동산 경기가 좀 침체될 수도 있고 매매가 줄어들 수도 있고 이런 부분들이 있다는 말씀이시죠.
지금 아직까지는 우려 상황이긴 한데 좀 그렇습니다.
네, 자, 결론적으로 말해서 이번 세제 개혁안이 중산층을 위한 세제 개혁안으로 보여지십니까?
이 부분이 참 어려운 게 중산층을 위한 것이다라고 지금 정부 입장이나 공화당 입장에서도 얘기를 하고 있고 겉 모습으로 보기에는 의회에서 통과되는 부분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사람들에 대한 인식을 좀 긍정적으로 돌리려는 부분이 많습니다. 근데 여기를 조금 자세히 보면은 이를테면은 기업에 대한 세제 혜택이 크게 늘었고 기존의 39.6%라는 비율은 그대로 유지되기 때문에 어떻게 따지면은 기업인들 그리고 좀 부자들한테는 그대로 현행 유지이기 때문에 중산층을 위한 것이다라고 보는 부분에서는 그 부분의 범위가 얼마나 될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더 혜택을 받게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번 혜택이 아무쪼록 좀 우리 한인들에게도 좀 실질적인 혜택으로 좀 돌아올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김경일 기자 수고 많았습니다.